이게 어떻게 돌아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목적지는 백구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지도를 참조해서
돌아보세요.
일단 제가 한번 해볼게요.
주행하세요.
네, 계속 뺑글뺑글 돌아볼게요.
여기서요?
네.
그러니까 이 각도를, 근데 어느 정도 속도는 내야 되잖아요.
네.
회전교차로라고 하더라도. 이게 너무 어려워.
잘 도는데요?
근데 여기 부딪힐 것 같지 않아요?
잘, 어, 네, 이미 부딪혔어요. 이미, 이미 올라탔어요.
그쵸? 그쵸?
제가 해봐요?
네.
멈추세요.
진감의 걸로. 일 번.
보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도는 거거든요, 그냥.
응. 그러니까 근데 이 정도 속도로 내야 되는데 이렇게 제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보세요. 제 제 손을 보세요.
응.
지금 이거를 계속 그냥, 그냥 이, 이거를 그냥 놓치지 않고 그냥 핸들을 자꾸 잡고 봐보세요.
응. 다시 처음부터 여기 들어 봐봐. 여기 들어왔다고 생각하고 지금 직선에 들어왔어요.
네.
회전교차로로.
네, 돌았어요. 갈게요.
네, 그럼 손을? 응.
그 다음에 이렇게 돌죠.
응.
그럼 이제 이렇게 그냥 살짝 풀면서 여기서 좀 갔다가 또, 또 더 꺾어야 되면 꺾었다가 좀 풀었다가 이렇게 꺾었다가 풀었다가 꺾었다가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도는, 도는 되는 거예요.
응. 응. 응.
한 바퀴 더 돌게요.
네.
여기서도 한 바퀴 돌고 여기서 돌아요.
응.
계속 돌아요. 어, 풀어요. 저는 계속 이렇게. 이게 푸는 게 앞에 여기, 여기 지금 이거 보고 지금 푸는 것도 있거든요.
응. 뭘 보는데? 여기 각도를?
아니요, 아니요.
닿을까봐?
다, 아니요. 이게 그 보, 보, 여기 보면 이제 선생님이나 이런 사람들 이제 좀 짧게 도는 사람들 특징이 뭐냐면 얘, 얘, 얘 라인을 맞추려고 이, 이렇게 도니까 지금 이렇게 원래 타는 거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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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간 두 손으로 해봐.
무슨요?
응.
저도 똑같아요. 저는 이렇게 해서
아니야, 기다려, 멈춰, 멈춰보세요. 여기서 바퀴 그대로, 바퀴 원자로, 원래자로. 그 양손, 어, 네, 그 상태로 한번.
네. 그러니까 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냥 보이시죠? 똑같죠?
응, 응.
선생님이랑 별반 차이, 별반 차이 없는데 저는 핸들을 안 놓잖아요, 손을.
나도 안 나, 핸들.
아니, 선생님은 거의
어, 맞아, 맞아, 맞아.
뭐, 이, 이, 이렇게 도니까 맞아요.
맞아. 약간 주춤주춤하면서.
이게 그렇게 되는데 이게 뭐 꼭 굳이 이렇게 꼭 반드시 잘 돌아야 될 필요는 없는데 이걸 자꾸 이렇게 핸들을 놨다 풀었다 이렇게 하니까 이게 자꾸 이게 노니까 이게 자꾸 이런 거거든요.
응, 응, 응,
이게 또 놓는 이유가 저는 생각했을 때 이게 불안해서 놓는 것 같거든요.
응,
근데 이 핸들을 이게 너무 이렇게 계속 돌리고 있으면 이게 여기 안으로 닿을까 봐 계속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응.
그러니까 사실은 놓으면 안 돼요, 핸들을.
저 놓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거의 계속 이러잖아요, 계속.
응,
선생님은 계속 약간 그러니까 놓지는 않는데 이게 그러니까 순간순간 이렇게 하잖아요.
맞아. 응, 응.
그러면 나는 여기 여기 보고 여기에 맞, 맞춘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이쪽 선을?
네, 네, 요, 요쪽 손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돈다고 저는 생각하고 지금 돌고 있거든요.
응, 음,
그러니까 여기는 요, 여기가 아슬아슬하면 여기가 널널하다는 얘기예요.
맞아.
그러니까 나는 여기를 그냥 보고 돈다 이 말이죠. 굳이 여기도 볼 필요 그냥 한 번씩은 봐야겠지만 애가 크게 잘 돌았으면 여기 안에 뭐 부딪힐 일이 있겠어요?
응, 응, 맞아.
그러면 요, 요 선에 지금 우리 여기, 여기 이렇게 이 선에 맞춰가지고만 돌아주면
응, 응,
그냥 아무 문제가 없다 이거죠.
응,
근데 이게 이제 운전, 운, 나중에 운고가 되면 굳이 또 이런 것도 볼 필요도 없어요.
응, 응.
그래서
저기다 맞춘다 생각하라고?
어, 네네. 지금도 지금 손이 계속, 계속 빠지시는, 두 손이 떨어지는 순간 있잖아요.
응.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손이 떨어지면 안 돼요. 손이 떨어지면 안 돼요. 그냥 핸들을 계속 잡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너무 어려운데.
지금도 손 대잖아요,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서?
네. 그러니까 자꾸 그러니까 이게
근데 지금 이 상태면 나 여기 다 한 거야, 이미?
모르겠어요? 안 다, 다 왔나요? 어, 좀 짧네요. 계속.
잠깐만, 일단, 일단 바퀴, 이게 일자죠, 지금?
네.
저 그거 켜줄 수 있어요?
뭐요?
Around view.
아마 이게 우리, 우리 이게 오토 홀드예요, 누나.
어, 그거 뭐 하는 거였죠?
이게. 이거 누르면 돼요. 차량 멈추면 그냥 알아서 그냥 멈춰주는 거.
아, 어렵다, 이거 근데, 진짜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 저렇게, 저렇게 이게 손을 떼지 말라니까요.
응. 근데 또 짧게 도는 느낌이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그냥 이렇게 계속 손에 붙이고,
네, 맞아요, 맞아요. 좀, 좀 이제 풀어야죠, 또. 그러니까 여기 좀 붙는다 싶으면 풀어야 돼요, 핸들을.
아, 붙는다 싶으면 풀고, 붙는다 싶으면 풀고.
네, 맞아요.
아, 어렵다.
다시요.
다시 해. 처음부터 바퀴 돌리고 시작해볼게요.
네,
시작. 이게 일자죠.
네,
나 회전 교차로를 들어왔어.
네.
근데 궁금한 게 회전 교차로가 이 정도 속도로 가면 안 되잖아.
일단 돌아보세요. 더 영- 능숙하게 돌면 빨리 돌겠죠.
음,
그렇죠. 이렇게 풀면서 가는 거예요. 풀면서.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풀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을 놓는 게 아니라 이 핸들을 풀면서 가는 거예요.
음. 근데 궁금한 게 지금 이거는 일 차선밖에 없잖아. 한 차선밖에.
네.
근데 두 차선이 있다고 치면 어쨌든 이쪽에 침범을 하면 안 되잖아.
응. 네.
아, 너무 어려운데? 근데 지금 여기 따지고 보면은 굉장히 넓은 길 아니야?
아니요. 딱 일 차선 그 도로예요.
그래?
네. 잘 돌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풀면서, 이렇게 풀면서 손으로 이렇게 하면서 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가 닿을 듯 말 듯하게 계속 돌면 되는데 너무 또, 너무 또 그러면 안 되니까 이제 적정선을 찾아야겠지만
음. 그러니까 너무 어려워.
계속 돌아보세요. 계속 그냥 계속 돌아보세요. 대관령 코스만처럼 돌아보세요. 계속 돌아보세요.
대박.
나중에 내가 거기 대관령길을 가는 날이 올까?
그럼요.
내가 운전하는 걸로 토 안 할라나?
그렇죠. 운전하는 사람은 별로 몰라요. 왜냐하면 나는 길 따라가기 때문에.
응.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은 멀리 보고 가는데 이게 운전하는 사람은 거의 길 따라 보고 가잖아요.
맞아. 나 괜찮아?
아, 아니요. 좀 더.
어떻게?
좀 더 부드럽게 한번 돌아봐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네.
어느, 그러니까 어느 부드럽다는 게 어떤 건가요?
아까 전에 저 지금 선생님이랑 돈 거랑 제가 돈 거랑 어때요? 차이가?
선생님이 더 빨리 돌아.
그러니까 이게 제가 제가 돌았을 때 그냥 원을 도는 것 같잖아요. 근데 선생님 선생님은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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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식으로 막 길 찾아가 약간 직진하다가 약간 틀고 약간 직진하다가 약간 틀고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응, 그래서 나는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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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맞아. 어, 맞아.
그래서 이거를 그냥 쭉 가서 이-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운전을 이렇게 한번 해보자 이거죠.
해볼게요.
네.
내가 회전 교차로를 들어왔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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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지금 좋아요.
지금?
맞아요.
괜찮아?
네, 좀 풀면서 네, 네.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근데 따지고 보면 여기만 신경 쓰는데 저쪽에 한 차선이 더 있다고 하면 부딪혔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요, 그래도 잘했어요. 이거 아무 문제 없어요.
그래?
아무 문제 없어요. 잘했어요. 계속 계속 돌아보세요. 계속.
지금은 괜찮아?
네, 계속 돌아보세요.
지금 중에 가장 나?
네. 속도 조금씩만 올려볼게요.
속도를 올리라고요?
조금 조금씩만.
악셀을 밟아요? 저 지금 브레이크에 아무것도 없는.
네, 조금 조금씩만.
일단 한번 해볼게요.
네. 조금 더 돌아보세요. 조금 더.
못 찾아요?
핸드폰이요.
행중이라서요?
네.
와, 너무 어렵다, 근데.
계속 돌아보세요. 계속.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만약에 저쪽에 차선이 하나가 더 있다고 친다면, 여기 신경 쓴다고 저기를 박을 것 같은 느낌?
음.
근데 여기까지 다 사실 살펴봐야 되잖아.
음. 일단 이제 계속 돌다 보면 사람이라는 게 이게 이제 알잖아요.
응, 응,
어떻게 돌면 된다. 그러면 이제 다른 데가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게 막 내가 갑자기 막 갑자기 내가 어느 날 갑자기 운전 실력이 늘어가지고 모든 상황을 다 볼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응, 맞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런 상황들이 이제 나중에 좀 익숙해지면 나는 얘를 돌 때 어떻게 돌면 되니까 저쪽 상황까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응, 응. 근데 따지고 보면 사실 이런 거 외워야 되는 게 어쨌든 지하 주차장만 봐도 일직선으로 들어가는 길은 거의 없고 이렇게 회전하는 데도 많은데 와, 너무 어렵다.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회전 잘했어?
저요?
응.
그러니까 저는 약간 그런 게 있죠.
뭐?
뭐 잘하고 못하고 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그러면?
그냥 그냥 나가서 실, 실전이었어요. 그냥 인생이 그냥 실전이었어요. 그러니까
괜찮아?
어, 좋아요, 좋아요.
훨씬 나아서 처음보다?
네. 네. 저기 도, 돌아서 이제는 여기를 갔다가 한 바퀴 돌고,
일단 잠깐 뭐라 뭐라고요?
한 바퀴 돌고 저쪽에 회전교차로 돌고 다시 여기로 돌아오는 걸로.
음, 오케이, 말이 말이 말이. 신감 회전교차로 해봤어?
회전교차로요?
응.
몰라요. 저는 그냥 별 생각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막 운전, 운전 연습이라는 게 없고.
그때 신감이랑 회전교차로 처음 해본 게 거기였을걸? 제주도? 그렇지 않아?
그죠, 그죠.
그랬던 것 같아.
일단 갔다가 이제 내려가서 보여요?
여기서 이렇게 날아가긴 해 회전 방향. 네, 간 다음에 아까 그,
그 회전교차로 돌아서 여기로 다시 오는 거예요.
네. 음, 약간 벼랑을 롤러코스터 타는 거.
일단은 확실한 거는 이제 직선 주로는 괜찮아요. 전 너무 좋아요.
응.
직선 주로는. 어, 이게 흠잡을 데도 별로 없고.
근데 진짜 그 이렇게 꼬부랑길 갈 때가 그,
음. 근데 이게 그러니까 제 말, 제가 말했던 대로 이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요.
응, 응, 맞아.
그러니까 결국은 나중에 되면, 그러니까 나는 손을 핸들에서 손을 안 놨다고 생각하는데 나중에 되면 양손이 다 빠지는 순간이 있단 말이죠.
응, 응.
천천히. 저 회전교차로 우선 돌려주고 쟤네들 보내주고 돌면 돼.
어쨌든 이쪽으로 오는 사람 없잖아, 그치?
이, 이, 있을 수도 있고.
어, 이쪽으로 가잖아, 어차피.
어. 저 사람도 봐봐요.
차가 왜 이렇게 많아?
어.
그러니까 저 속도를 어떻게 나가냐는 거예요, 제 말은.
왜, 저 사람들 이제 운전을 많이 했으니까 그러는데 별 차이가 없어요. 여기서도 이제 다 돌아보세요. 돌아서 이제 돌아올 거예요.
네. 여기서 한 바퀴 돌아요, 그냥?
네. 그쵸. 과감하게 도는 거예요, 그냥. 핸들 풀면서. 네. 다시 천천히 이제 속도 좀 줄이고 어디 가야 돼 방향 정해지고.
그리고,
그리고 직진으로.
근데 어쨌든 그거 할 수밖에 없겠다.
뭐야?
그러니까 연속 올라탈 수밖에 없겠어요, 지금은. 지,
지금 제, 제, 제 방, 제 지금 제 시트로 운전하고 계신 거예요?
응.
불편해요?
아니?
이게 더 편하죠?
그냥 아무 느낌이 없었어. 불편하다 이런 느낌이 없었어.
<laughs> 이게, 이게 더 편하죠? 솔직하게 이게 더 편하죠?
맞아!
<laughs>
맞아. 가보자.
어. 그 이러면 핸들 돌리는 것도 좀 나아요. 이렇게 이게 지금 내 상태로 하면.
다시.
어.
시작. 여기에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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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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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한 바퀴 더 돌아요?
네, 한 바퀴 더 돌아보세요. 아, 좋아요. 지금 좋아졌어요.
확실히 좋아졌어?
그래, 핸들, 핸들을 확실히 이렇게 안 푸니까 확실히 나아요.
응. 그래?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시트 포지션 바뀌니까 더 좋아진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게 자꾸 티라노사우루스 돼가지고 운전을 하니까 자꾸 핸들을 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손이 이제 내가 뻗어서 운전을 하니까 한번 내려가 보세요.
응.
또.
근데 나 티라노사우루스 정도까지는 아니었어.
제가 봤을 때는 네, 숨이, 숨이 막힐 정도였어요.
응. 그 급이었어? 어, 예. 드라이브 스루 가자고요?
아니요. 우리 메가커피요.
아, 거기 너무 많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죠.
왕 많아.
그래도 한번 테스트하고 연습도 하고.
여기서 그 주차 연습 더 하고,
응, 거기서 주차 연습하자고.
원래 가던 거기?
어.
근데 거기 어떻게 가는지 모르는데? 생각 알아? 길?
우리 집, 우리, 어디?
그 가는 길.
아, 평일, 평일 주차 연습하는 거?
어.
평일 주차 거기가, 근데 거기에 자리가 좀 너무 더러워서, 잠깐만. 여기는 주차할 데가 없나? 이쪽 한번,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보자.
일단 한번 가볼까?
어.